자, 안녕하십니까. 자, 한국사 나명재입니다. 봅시다. 요거는 2024년 우리 한국사 어떻게 학습을 해 나갈 건가, 그리고 한국사의 커리가 어떻게 이제 형태가 만들어지고 진행되는가라는 것들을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해보죠. 자, 먼저 첫 번째 우리 난이도 부분인데, 우리 국가직과 지방직 두 개만 놓고 본다면은 2020년이요. 2020년 국가직의 한국사 컷이 약 한 88점 정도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방직에서 합격 컷이 뭐 대충 92점, 92.513 이래서 샀는데 뭐 일단 그 두시고, 그리고 요 2021년 들어오면서부터 국가직 한국사 합격이 91점이고요. 지방직에서 한국사 합격 컷이 94점 올라옵니다. 그리고 2022년이요. 2022년에 여러분들아 국가직 한국사 컷이 97점 올라옵니다. 그리고 지방직에서는 93점이 되죠. 그리고 이번에 친 2023년 국가직 한국사 컷이 93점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지방직 뭐 합격돼봐야 알겠지만은 역시 비슷한 정도의 한국사 컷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잠깐만. 자, 요렇게 해서 들어오죠. 그래서 요런 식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 게 여러분들아 한국사의 모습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여러분들 2020년 그리고 뭐 19년, 18년 이때는 한국사가 좀 난이도가 높고 지역적으로 나오고 있을 때, 그리고 2021년부터 해가지고 지금 한국사 합격 컷을 보면은 거의 뭐 90점 중후반입니다. 합격 컷이. 되겠나? 그래서 이 90점 중후반대 한국사 컷이 형성이 되어 있더라. 무슨 말이에요? 라고 하면은 하나 만점 정도 가셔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국사는. 되겠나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근데 이렇게 컷이 높다 그러면 와, 학생들이 공부를 진짜로 많이 하는구나가 아니라 난이도 자체가 많이 낮아지고 있습니다. 됐나? 그래서 우리 이번 지방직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 거의 대부분 뭐 시험 치고 난 다음 학생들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거의 대부분의 문제들을 굉장히 쉽게 쉽게 풀어갑니다. 굉장히 쉽게 쉽게 풀어갔고, 그 중에 학생들 거의 공통적으로 틀렸다. 그냥 보통 하나 틀린다 또는 뭐 두 개 틀린다 라고 했을 때 과거제 문제를 틀리거나 아니면은 이규보 동명왕편 문제를 틀리거나 이 정도거든요. 그래서 이 두 문제 제외하고는 사실 거의 문제 자체가 굉장히 평이합니다. 굉장히 평이하고 아주 기본적인 내용이 제대로 숙지가 되어 있다면은 이 한국사 문제는 대체적으로 여러분들아 한 6, 7분, 많이 걸려봤자 7, 8분 정도요. 이 안에 거의 다 풀어내시고요. 그리고 풀어낼 수 정도의 문제가 나옵니다. 그런데 좀 전에 말했다. 문제 자체가 굉장히 평이한 문제가 나옵니다. 아주 시간을 많이 끌어야 하는 그런 문제는 사실 거의 없습니다. 되겠죠? 그래서 평이한 문제가 이름들아 이렇게 쭉 빠져나오기 때문에 이거 실수하지 않고 빠르게 풀어야 됩니다. 제가 뭐 수업할 때마다 그리고 문제 풀이할 때마다 강조드리는데 쉽게 나올수록 여러분들이 실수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실수하지 않고 여러분들아 빠르게 풀어내는, 되겠나? 그지? 요게 관건이 되겠어. 그래서 한국사 난이도가 낮은, 어쨌든 기본 세 과목 난이도 자체가 최근에 들어와서 상당히 평이하게 나오고 있고 전공 두 과목의 문제 난이도가 조금씩 높아지고 있는 형태이긴 한데, 그래서 문제가 쉬워졌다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만만하게 보고 달라들다가는 실수하죠. 되겠지? 그지? 실수를 해버립니다. 그래 되면은 한국사는 한 두 개 정도 틀려나간다. 그럼 불안해. 그러니까 그 안에 요걸 좀 더 실수하지 않고 다 풀어낼 수 있도록 연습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되겠나? 그지? 그래서 막 안으로 파고 내려가가지고 깊이 있게 들어갈 필요는 없습니다. 되겠나? 그래서 기본적인 내용을 반복을 통한 암기를 하셔야 한다 라는 사실이야. 되겠지? 뭐 큰 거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예전에 문제를 지엽적으로 낼 때는 상당히 지엽적으로 내려가야 돼. 그런데 이제는 그렇게 나오진 않습니다. 그래서 평이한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보통 여러분들 뭐 90점대 중후반이다. 그럼 거의 합격 컷은 뭐 하나 정도 날아가줘야 된다 라고 보시면 돼. 그래서 이번 문제 기준으로 본다면 과거제 문제인데 뭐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거 어려운 거 아니에요. 어려운 거 아니고 사실 이것도 뭐 지엽적이라고도 할 수 없는 겁니다. 단 자주 안 보는 부분이었던 거예요. 되겠죠? 자주 보지 않는 부분. 즉 여러분들 뭘 냈습니까? 조선시대 과거제도에 대해서 옳은 거 찾아라는 거였는데 설명을 쭉 써놔놓고 여러분들아 과거 시험은 예조에서 주관을 하고 정기적으로 치는 시험인 식년시가 3년마다 치러지거든요. 되겠죠? 그지? 그럼 문제는 여러분들아 예조야 이조야 3년이야, 1년이야. 이거 가지고 서로 교차시키면서 선지 4개 만든 거야. 알겠죠? 그래서 어려운 거 아니에요. 그리고 지엽적으로 들어간 것도 아니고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내용인데 우리가 자주 접하지 않았던 것, 그죠? 그리고 기출이나 이런 데서 잘 언급하지 않았던 것들을 던진 거야. 그래서 학생들이 헤맸던 거고요. 그리고 이규보 동명왕편 같은 경우에는요, 이건 이제 사료였습니다. 사료. 되겠나? 그래서 이거 그냥 사료 내용을 읽고, 이규보 동명은 서문이야. 되겠냐? 그 서문의 사료를 읽고 이름들아, 문제는 뭐 이 사람에 대해서 찾아라고 했지만 사실은 문제가 뭐야? 이규보 동명왕편에 대한 설명 찾아보세요 라는 문제였거든요. 되겠죠? 그러니까는 요 같은 경우에는 가면 이 이규보 동명왕 사료를 학생들이 자주 안 봤습니까? 아니에요. 굉장히 많이 봅니다. 저만 하더라도 모의고사 문제, 예상 문제에 고려시대 문화사 문제는요, 대체적으로 선임 문제 아니면 역사서 문제거든요. 그리고 가끔 가다가 건축이나 조각이 나와요. 그래서 그렇다 보니 저도 문제를 굉장히 많이 내거든. 그래서 이 이규보 동명왕편 사료를 여러 번 냅니다. 여러 번 내는데 학생들이 여러분들 이게 처음에 몇 번 풀어보다가 설투보고는 이거 그냥 이규보네 라고 생각을 하고 그 사료에서 뭘 이야기하는지를 전혀 읽질 않아요. 제가 문제 풀 때 항상 뭐라 그럽니까? 이거는 답 찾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문제를 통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을 다시 한번 더 반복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사료도 전체를 한번 다 읽어보시고 그 다음에 선지도 다 읽어보시면서 이거는 뭐에 대한 책이니까 틀렸고 이거는 뭐에 대한 책이니까 틀렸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 문제를 볼 때 답을 찍고 팍팍팍, 그거는 진짜로 처음 문제를 풀 때 그렇게 해나가는 거고 빠르게 푸는 연습을 하는 거고, 우리가 지금 문제풀이를 통한 문제에서 수업을 진행할 때는 그런 속도전이 아니다. 여러 번 말씀드리거든요. 그래서 이 이규보 사료를 우리가 평소에 문제를 제가 거의 대부분 서문을 던져주잖아. 그 서문에 보면은 뭐가 있습니까? 라고 하면은 그죠? 김공부식이 책을 쓸 때 고구려 동명왕을 쓰지 않았던 이유가 무엇일까? 뭐 신이한 이야기라서 안 쓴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써놨단 말이야. 그런데 나는 이걸 쓰겠다. 이게 단순하게 귀신 이야기가 아니다. 라고 해가지고 그래서 이 이규보 동명왕편이 나온 거다 라고 사료를 할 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근데 학생들은 그걸 제대로 이해를 인식을 안 하고 그냥 빨리빨리 풀려고만 하다 보니까, 그래서 그 문제가 탁 나왔을 때 학생들은 그제서야 시험장에서 사료를 막 읽고 있는 거야. 그죠? 그러니까 그 사료에 뭐가 나옵니까? 신이 한 일은 어쩌고 저쩌고. 그러니까 학생들이 신의사가 나냐? 라고 하면서 일연의 삼국사를 찾든지 아니면 뭐 이제현의 이름들아 뭐 사략을 찾든지 정통과 명분 이야기 하니까 되겠나? 그지? 자, 그래서 요런 것들이 학생들의 발목을 잡았던 문제야. 어려운 거예요? 아니에요. 아주 기본적인 내용입니다. 아주 기본적인 내용이야. 근데 이거를 여러분들 그냥 단순하게 보고 빨리빨리 자기가 답을 찾으려고 한다든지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 문제에서 가장 기본적인 내용을 가지고 요걸 물어볼 수도 있고 요걸 물어볼 수도 있거든. 그죠? 근데 나는 가장 기본적인 내용에 요거. 그럼 이 내용은 잘 이해를 안 하고 그냥 요것만 답만 계속 생각하는 거야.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실수를 유발하는 거예요. 되겠나? 그래서 어쨌든 최근에 난이도를 봤을 때 문제는 상당히 평범하게 나오고 평이하게 나오더라. 그리고 그런 평이한 문제를 우리가 찾아내기 위한 것은요, 다른 거 없다 그랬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내용을 계속 반복하십시오 라는 거죠. 이 반복은 교재를 통한 반복, 그 다음에 문제를 통한 반복, 그죠? 이 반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아 숙달해 나가는 거예요. 즉 무슨 말이에요? 라고 하면은요, 아주 깊이 있는 문제를 내가 잡아내겠어 의 학습의 목표를 잡아서는 안 되겠다는 거야. 최근에 들어온 문제를 봤을 때. 되겠죠? 무슨 말인데, 가장 평이하고 평범한 내용을 여러 형태로 물어봤을 때 그거를 실수하지 않고 빠른 시간에 풀어내자를 목표로 잡으셔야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래서 이번 우리 2024년 한국사 커리어는 여러분들아 뭐 1단계, 2단계, 뭐 3단계 이렇게 뭐 단계수 잡아가기도 하지만은 그건 뭐 기본적으로 꼭 1단계 다음 2단계, 2단계 다음 3단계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1단계, 2단계, 3단계 이렇게는 그냥 형식적인 거다라고 생각하시고, 가장 기본 이론 수업으로 우리 뭐가 있나요? 그러면은 이제 올인원 수업이 있습니다. 되겠죠? 요 가장 기본 이론 수업이에요. 이거 뭐 초시생들이라든지 뭐 재시생이라더라도 기본 이론이 좀 깜깜하다 그러면은 이걸 다시 한번 더 빠르게 돌려보시든지 하는 건데, 요 기본 이론 수업이 보통 한 64강 정도 나옵니다. 물론 보강 들어가면은 한 5, 6강 정도 추가가 되기도 하겠지만은 기본적으로 64강이에요. 그리고 요 우리 올인원 수업은 시대별로 정리를 할 겁니다. 되겠죠? 그지? 그래서 시대별로 정치, 경제, 사회, 문화를 나누어서 쭉 현대사까지 전체 내용이 정리가 될 겁니다. 되겠나? 요거 이제 기본 올인원 교재, 원래 이제 두 권 이렇게 나누어져가 있던 건데, 저 이제 작년부터 이 작년에 문제 출제되는 특히 국가직 고전 충격받았거든. 그죠? 그래서 야, 어렵게 할 필요 전혀 없겠다 싶어서 두 권짜리를 한 권으로 묶어서 해서 요번부터 수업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내년 역시 마찬가지, 이번 커리 마찬가지 올인원 단권화되어 있는 한 권짜리로 기본 내용, 핵심적인 내용들을 묶어서 시대별로 정리를 해볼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올인원 수업의 축소판이죠. 그지? 그래서 저는 제목을 압정이라고 정했습니다. 압축 정리요. 압정 2배속입니다. 자, 이건 말 그대로 이제 절반으로 줄인 거잖아. 그래서 이건 보통 한 30, 한 2, 3강 정도 될 거예요. 32, 3강 정도의 수업으로서 절반 줄여놓은 겁니다. 요거는 여러분들 뭐 기본적으로 다 알고 있는, 대부분 다 가지고 있는 판서노트가 있죠. 그러니까 핵심 내용을 다시 이렇게 판사하면서 줄여 정리해 놓은 거예요. 이 판서노트를 가지고 빠르게 다시 한번 더 이론 중에서도 핵심되는 이론. 이 판서노트는 제가 수업할 때 판사하는 내용을 여러분들 그대로 줄여 놓은 겁니다. 그리고 판사하는 내용을 줄여 놓고 그 옆에 여러분들아 거기에서 우리가 봐야 될 주요 사료까지 다 붙여놨습니다. 그러니까 사료집 따로 이렇게 펴지 않고 하나로 다 묶어놨습니다. 그렇죠. 요를 가지고 이걸 이제 요게 이제 기본 교재가 될 겁니다. 요걸 가지고 빠르게 정리를 해 나갈 거야. 근데 이 판서노트 같은 경우에는 이때는 시대별로 정리해 놨잖아. 그자? 판서노트는 주제별로 정리를 해 놨습니다. 그러니까는 여러분들아 정치사 따로, 사회사, 경제사, 문화사, 그 다음에 근현대사 이렇게 주제별로 묶어 놓았어요. 그래서 정치사를 쫙 훑어보고 전체, 그러니까 고대부터 해가지고 쫙 선사시대는 물론 앞에 붙어 들어갈 거고, 정치사를 쫙 다 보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아 크링크 들어갈 거예요. 빈칸입니다. 이 판서노트 내용을 여러분들아 좀 다른 형태로 다시 구성을 해가지고 칸을 비워놨습니다. 그래서 요걸 한번 빠르게 정리를 해보고 그 다음에 다시 그 부분 우리가 그날 수업했던 내용을 다시 여러분들아 이제 만호 빈칸을 질러져 있는 내용을 빈칸 채워가면서 다시 한번 확인 복습해 나가는 수업이 됩니다. 2배속 말 그대로 빠르게 들어가는 겁니다. 이거는 요거 한번 들어보시고 그 다음에 이거 들으셔도 되고, 그 다음에 재시행 같은 경우에는 뭐 이것만 들으셔도 큰 문제는 없을 거고, 그리고 시험 직전에 여러 번 강조해드렸고 또 학생들이 상당히 큰 도움이 됐습니다 라고 했었는데, 시험 전에 전범위에 해당하는 것을 한 번은 더 돌려봐라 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거든요. 근데 이걸 한번 더 돌리기에는 분량이 너무 많으니까 2배속으로 한번 돌려라 라고 해서 여러분들아 2배속으로 빠르게 왜 전체 내용을 다시 한번 더 확인하는 거야. 되겠죠? 그지? 확인하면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더 머릿속 환기를 시키고 그러고 시험장에 들어가 보자는 용도입니다. 그래서 재시행들이 한번 돌려볼 수 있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아 중간중간에 내가 알고 있는 내용을 다시 환기시키기 위해서 중간중간에 빠르게 돌려보십시오 라는 겁니다. 되겠죠? 요 수업이 붙어 들어갑니다. 그리고 시험 직전에는 사실 반드시 한번 돌려보셔야 됩니다. 되겠죠? 큰 도움 될 거예요. 자, 그러고 이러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거의 뭐 문제 형태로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뭐가 있나? 그러면은 단원별 심화 정리 수업이 있습니다. 됐죠? 응? 그냥 뭐 단심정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는데, 이 단원별 심화 정리는 여기서 말씀드렸던 판스노트를 다시 보아요. 그리고 이번에는 뭐예요? 라고 하면은 그 파트에 있어서 핵심 주제가 있습니다. 되겠죠? 그래서 가장 핵심되는 주제, 예를 들어서 고대 정치사에서 고구려 임금 중에 제일 자주 나오는 임금은 광개토대왕, 장수왕, 이분들이 제일 자주 나오거든. 그러면 그 임금들 관련 문제 하나 던져줍니다. 그리고 거기에 보면은 선지들이 쭉 나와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는 문제는 광개토대왕 문제고 당연히 답은 광개토대왕 업적이 답이 되겠죠. 그럼 나머지 세 개 선지는 다른 임금들이거든요. 그 다른 임금들과 관련된 1번 선지가 장수왕 업적이야. 그럼 장수왕 업적과 관련된 다른 기출문제 선지가 있거든요. 기출에 나온 선지가 결국에는 거기 문제 또 그 주제의 핵심되는 거야. 답이든 답이 아니든 핵심되는 거거든. 그래서 장수왕 업적이 여러분들아 오답 선지로 나왔어. 그러면은 이 선지하고 관련된 다른 기출문제 선지에 뭐가 있는지를 가지고 OX, 그러니까 기출선지를 가지고 OX로 쫙 정리되어 나옵니다. 그래서 판스노트를 빠르게 다시 한번 더 그 주제별로 정리를 하고 그 주제별로 관련된 기출선지 OX를 가지고 다시 한번 더 확인 회독하는 거예요. 이게 단원별 심화 정리입니다. 그 다음에는 단원별 기출풀이가 있습니다. 단기풀이입니다. 자, 단기풀은 제가 시즌 1, 2, 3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여러분들아 단원별 기출문제요. 이 단원별 기출문제입니다. 최근 5개년간이요. 최근 5개년간 나왔던 기출문제를 주제별로 분류를 할 거예요. 우리가 이 수업할 때나 이 수업할 때나 이 수업할 때나 그 단원의 핵심 주제들이 있거든. 그 주제별로 내용이 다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핵심 주제별로 나온 기출문제들을 추려서 분류를 시켜놨습니다. 최근 5개년 동안. 되겠죠? 그리고 자주 나오는 주제는 계속 자주 나오거든요. 문항이 많아요. 근데 자주 나오지 않는 주제가 있어요. 가장 대표적인 예가 이번에 나왔던 이거예요.
되겠지? 이게 거의 자주 안 나오는 주제입니다. 그죠? 근데 이렇게 툭툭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통 킬링 문제로 만들지 않았나, 이제는 그렇게 나오지 않겠나 싶기도 해요. 그지? 그러니까 아주 밀도 있는, 깊이 있는 지엽적인 그런 게 아니라, 그죠? 가장 기본적인 문제인데 자주 안 보는 것들이요. 되겠죠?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의 이제 킬링 문제로 만들어내지 싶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현 정부에서 수능 문제를 가지고 얼마 전에 한번 뭐 이야기를 던져서 지금 많은 논란이 되고는 있습니다만은, 그죠? 교과과정을 벗어나지 마라라고 했잖아요. 교과과정 안에서 여러분들 변별력을 갖춘 문제를 만들어 보십시오 라고 했거든요. 상당히 어려운 요구이기도 합니다. 교과정 내에서 그럼 결국에 킬링 문제를 만들어 봐라는 말이거든요. 그죠? 그러면은 거기에서 만들 수 있는 교과정 내에서 킬링 문제 방법이 없어요. 뭐 자주 안 나오는 것들이거든요. 자주 안 나오는 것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의 문장화 시켜 나가는 거 말고는 사실 뭐 그 안에서 애들이 다 공부하는 건데, 물론 전부 다 100% 알지 못하겠지만 공부를 하는데 그래서 킬링 문제를 만들어 봐라라고 하니까 그런 방법밖에 없지 않겠나 싶기도 해. 그래서 우리 공무원도 그런 식으로 언급이 되지 싶습니다. 그래서 자주 안 나온 부분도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걸 제가 계속 환기를 시키 봐라고 했던 거예요. 되겠죠? 그지? 특히 기출문제를 계속 풀어보면 자주 나오는 것들은 정말 금방금방입니다. 탁 보고 탁 답이고 탁 보고 탁 답이야. 근데 자주 안 나오는 게 탁 나오면 탁 보고 어? 되거든요. 그죠? 이런 것들을 없애야 되겠다라는 거 아니야. 그래서 자주 안 나오는 부분은 제가 그래서 이번에 한능검 문제예요. 한능검 문제에서도 뽑았습니다. 그래서 한능검에서는 사실 문항수 자체가 많다 보니까 애지간한 것들 주제별로 다 문제를 만들어내거든요. 그래서 우리 공무원 기출에서 언급되지 않은 주제가 있으면은 한능검으로 이렇게 집어넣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각 주제별로 애지간하면은 여러분들 두세 문제 정도씩은 우리가 볼 수 있게끔 요걸 세 시즌으로 구분했습니다. 되겠죠? 그래서 문제, 만으로도 당론별 기출 문제를 주로 하면서 뭐 할 거예요? 판서노트를 써보러 갈 겁니다. 볼 거라는 겁니다. 아, 이 문제가 있잖아요. 자세히 한번 봅시다. 읽어보고 정리하고, 그러고 또 들어오면 그 관련된 문제들이 이제 쭉 나열이 될 거거든요. 그러면 축축축. 그 다음에 다음 주제 관련된 문제 한번 보고, 아, 해서 단기풀 뭐야 저 판서노트 들어가서 다시 한번 정리해보고 다시 돌아와서 풀어보고 또 관련된 문제들이 쭉쭉쭉 반복시키겠다는 거죠. 그지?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반복을 해 나가는 거야. 그럼 쉽게 말하면은 기본서 한번 제껴 보시고 그 다음에는 계속 지금 뭐요? 판서노트죠. 계속 판서노트입니다.
갈아 마시는 거지. 그래서 이 책 하나가 내 머리에 그냥 들어오면 됩니다. 사실 진짜 별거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계속 반복을 통해서, 이론을 통해서, OX를 통해서, 문제를 통해서 계속 반복이야. 그래서 그냥 요 기출노트, 뭐예요? 판서노트 자체가 내 머리에 한 권이 들어오면 됩니다. 얇아요. 좀 해납니다. 중요한 거는 그거 보면서 우리가 뭘 같이 볼 거예요? 하면은 여러분들아 사료요. 바로바로 옆에 제가 붙여놨습니다. 애지간하면은 글자 수를 줄여서라도 뭐해서 글자 포인트를 줄여서라도. 그래서 내용 보고 관련 핵심 사료, 내용 보고 핵심 사료 바로바로 말 그대로 한 권으로 다 가겠다는 겁니다. 완전히 한 권으로 끝내버리겠어 라는 거다. 이런 식으로 이른바 반복을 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뭐 들어갈 겁니까? 마무리 전범위 모의고사입니다. 20문제씩 해서 이제 계속 돌릴 겁니다. 요거는 예상 문제죠. 정말 정말 선별하고 은별해가지고 이름들아 만드는 예상 문제입니다. 그래서 마무리 모의고사 문제로 이름들아 말 그대로 이제 마무리를 지어갈 거예요. 되겠나? 그리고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요거는 이제 내용이 조절이 될 건데 스파 특강이 여러분들 시험 직전이 되면서 몇 개씩 좀 깔릴 겁니다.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게 지역사 특강이요. 지역사 특강 사실 별거 없습니다. 다양하게 지역이 나오진 않습니다. 거의 나온다 그러면 정해져 있거든. 우리 이때 국가직 시험에서 학생들이 좀 핵했던 게 뭐가 있니? 평양 지역사가 나왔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다 봤던 것들이에요. 여러분들 이거하고 이거하고 하면서 다 보는 것들이야. 근데 다 흩어져 있거든. 그래서 고대에서도 안 봤고 그 다음에 현대에서도 안 보고 고려시대도 안 보고 다 보는 것들이야. 이걸 하나로 다 모아놓은 거라 보시면 됩니다. 그냥 주제별로 평양이라는 지역 주제, 공주라는 지역 주제, 강화도라는 지역 주제로 모아가지고 우리가 했던 것들의 내용을 쫙 다 붙여놨습니다. 붙여놓고 그리고 이름들아 다른 것 없이 이제 우리 이때까지 나왔던 모든 기출문제, 한능검 문제, 더군다나 여기는 이제 수능 문제까지 포함시켜 놨습니다. 각 문제에서 그 지역 문제가 나왔을 때 써먹혔던 선지들, 그 선지 내용들을 다 붙일 거예요. 다 붙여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작업을, 요건 지금은 아직까지는 작업 진행 중인데 그런 식으로 작업이 되고 마무리되면은 한 번씩 터질 거예요. 되겠죠? 그러고 뭐 인물사도 이것 그냥 읽어주기죠. 뭐 등등등 그 상황에 맞춰가지고 스파 특강으로 특강이 나갈 겁니다. 됐지? 그지? 이런 식으로 이름들아 정리가 되고, 그리고 단단 하프 특강이 있습니다. 이건 말 그대로 뭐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하프 모의 10문제씩이요. 전범위입니다. 전범위를 10문제씩 만들어서 요거는 시간 많이 안 쓸 거예요. 10문제씩 해서 뭐 끼박한 3, 40분 정도로 한 파스씩 돌 겁니다. 되겠나? 이제 요 하프 모의고사 같은 경우는 이번 2023년 대비로 제가 시즌 3까지 한번 달렸거든요. 그지? 시즌 3까지 달렸는데 요 단단 하프에서 여러분들 심나 나중에 보셔도 됩니다. 제가 시즌 1인가 그때 여기에 뭘 제가 문제로 만들어냈냐면은 이거 문제로 만들어냈거든요. 되죠? 그래서 뭐 소발이 시작이 우연찮게다마는 만들어냈어. 그죠? 그래서 이거는 뭐냐? 뭐 제가 나올 줄 알고 만들었겠나? 아니면 솔직히 말하면 아닙니다. 저 이거 이렇게 나올 줄은 사실 저도 잘 몰랐습니다. 근데 너무 계속 문제를 많이 만들어내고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 나중에는 이제 말 그대로 제가 의도하지 않았지만은 가장 기본적인 내용 중에서 언급하지 않은 것들을 제가 선지로 가져오거든요. 되겠죠? 그래서 쭉쭉 나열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한 번씩 해가지고 계속 이것도 이제 그냥 뭐 하는 거야? 아, 이런 것들이 있어라고 그러니까 내 실력을 유지하기 위한, 그지? 그런 문제들로 구성을 시켜서 쭉쭉 계속 돌려볼 겁니다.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의 이제 특강들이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죠? 요게 이제 가장 기본적인 수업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얘는 이제 특강으로 들어올 겁니다. 됐죠? 이제 자, 이런 식으로 2024년 커리가 아마 정리가 되어 갈 겁니다. 가장 기본 이론, 당연히 여러분들 초시생 같은 경우는 이거 뭐 반드시 좀 챙겨 보시고, 요거는 7월부터 해가지고 매 홀수 달에 매번 개강이 될 겁니다. 되겠죠? 그지? 개강이 될 거고, 그리고 여러분들 압축 정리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여러분들 제가 한 9월 정도에 개강을 할 예정입니다. 그렇죠? 이제 9월에 개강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아 요 단원별 심화 정리 요것도 9월, 10월 요때 개강 예정이에요. 그 다음에 단원 기출 문제는 11월부터 해가지고 쭉 연결되어서 나올 겁니다. 시즌 1, 2, 3 해가지고 됐나요? 그리고 이제 마무리 모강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년 3월부터 해가지고 3, 4, 5, 6 해서 국가직, 지방직 대비용으로 정리가 될 겁니다. 그리고 요 나머지 스파 특강이나 하프는 그냥 한면 이제 특강은 거의 뭐 계속 매주로 이렇게 쭉 나갈 거예요. 매주로 이제 10문제씩, 10문제씩 20문제를 해가지고 매주 진행이 되는 수업일 겁니다.
됐나? 자, 이렇게 해서 2024년 커리를 우리가 한번 간단하게 어떻게 갈 것인가 정리해 보았습니다. 제가 제일 처음 들어갈 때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다른 거 없습니다. 난이도 점수대 컷 보면 대충 나옵니다. 아마 요래 아마 될 것 같아. 이제 거의 한 그 정도 점대까지 합격 이번에 만들어질 것 같은데 절대 어렵게 많은 시간을 써가면서 한국사에 투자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왜? 가장 기본적인 내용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단 기본적인 내용을 가지고 20문제를 구성을 시키는데 그 중에서 여러분들아 거의 한 15개, 16개 정도, 뭐 많을 때 17, 18개까지 가장 기본적인 문제예요. 기본적인 내용의 가장 기본적인 문제. 그리고 거기에서 뭐 요 서로 요때는 요 한 세 문제 정도가 학생들이 많이 틀렸거든. 세 문제가 네 문제 정도가, 얘는 두 문제 정도가 많이 틀렸었단 말이야. 정답률이 낮아요. 그죠? 그러면은 결국에 한 두세 문제 정도에서 이제 뭐 하겠다는 거예요. 그나마 변별력을 갖춘 문제를 만들겠다라는 의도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한국사 컷을 90점 중후반대로 맞추겠다로 가는 것 같다. 그러니까 깊이 있는 시간을 여러분들아 보면서 시간을 할애하는 것보다 가장 기본적인 내용을 계속 반복을 통해서 내 머리에서 떠나지 않게, 이유는 하나야. 빨리 실수하지 않고 풀기 위해서입니다. 되겠죠? 그지? 그 목표를 가지고 한다면은 한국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실제로 뭐 공부하는데 많은 시간을 투자하지 않고 가성비 있게 공부하시면서 고득점으로 갈 수 있는 거의 뭐 100 아니면 95 정도로 갈 수 있는 그런 형태의 모습이 맞추어질 겁니다. 되겠죠? 그래서 따로 시간 내어서 공부하기보다는 우리 요 커리 순서대로 따라오시면서 계속 그 수업에만 몰빵 쳐보십시오. 진짜로 그 수업에만, 요 수업에만 몰빵을 계속 쳐나가면은 요 수업 커리로 충분할 겁니다. 단언컨대. 됐죠? 그지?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2024년 한국사 커리 어떻게 진행될 것인지 한번 간단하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같이 끝까지 파이팅 해봅시다. 자, 여기까지 갑시다. 감사합니다.